가자 친구야 달리고 달려라 자유를 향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자유를 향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리배우입니다. 오늘은 9월 1일 9월의 첫째 날입니다. 지금 시간은 8시고요. 여기 버스 타고 호구포 쪽으로 왔다가 여기서 버스 타고 또 어디로 옮길까 했는데 콜이 돌아서 잡았습니다. 자, 카카오가 이상하죠? <laughs> 카카오가 9월 1일부로 전국 포인트콜로 바뀌었습니다. 수원 한정으로만 시범 운행하던 게 결국에는 전국으로 퍼졌고요. 머리 아프게 생겼습니다. 요거 콜을 잡았는데 한 27,000원짜리였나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잡는 거고, 추천가고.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카카오가 또 이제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아, 매일매일이 달라지는 게 대리시장이지만 진짜 또 이렇게 큰 변화가 올 줄이야. 와, 9월달 좀 이제 재밌게 한번 해보자 했는데 9월 첫날부터 이렇게 힘들게 했네요, 사람. <laughs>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일하러 나왔고 한번 열심히 또 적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매출보다도 적응하는 날로 할게요. <laughs> 이따가 정왕동에서 뵈시죠. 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카카오야 제발 좀. <laughs> 네, 지금 시각 8시 30분이고요. 여기 중앙동 구시아병원 쪽 도착을 했습니다. 구시아병원 쪽으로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딱히 어디 콜지가 없네요. 여기 제일 가까운 콜지가 여기니까 여기서 콜 잡고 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콜은 이제 나올 시간이네요. 예, 그렇습니다. 일단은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9시 24분이고요. 여기 송도 SK뷰 809 초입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여기 진짜 44,000원이니까 온 거지 아니었으면 안 왔을 텐데 일단은 콜이 없습니다. 여기 송도를 빨리 빠져나가야 됩니다. 809 지금 시간에는 콜 안 뜨고요. 일단은 빨리 킥보드를 타고 내려가서 해양경찰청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잘 왔고, 일단은 뭐 별 수 없으니까 찍기라도 해야 될 텐데 일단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9시 28분이고요. 여기서 저 송도 밑으로 내려가고 어쩌고 할 시간에 차라리 여기서 준 대로 그냥 가겠습니다. 오늘은 업단가를 요 송도 오는 거 말고는 못 탔는데, 아무튼 여기 의왕 해링턴 백운호수 쪽에 있는 아파트죠. 여기를 가겠습니다.
뭐 어제는 여기서 콜 참 많이 나왔던데 오늘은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주는 대로 가겠습니다. 로지도 타줘야죠. 자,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10시 8분. 여기 효성 해링턴, 청계동이죠? 하기동? 청계동? 네, 여기 도착을 했고요. 여기는 진짜 뜬금표에 장타가 갑자기 나오는 곳이라서 기사님 딸랑 두 분, 로지로는 세 분 계세요. <laughs> 로지로는 세 분 계시고, 와, 여기서 존버를 할까요? 아니면 인덕원이나 저기 안양 쪽으로 나갈까요? <laughs> 여기서 졌으면 좋겠다. 어제는 여기서 막 콜파티 터지던데. <laughs> 해링턴 아파트 유명하죠? 여기 복불복인 동네입니다. 자, 여기 아직 버스가 살아있으니까 상황 봐서 움직여서 콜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냥 뭐 연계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업단가를 붙었으니까 좋은 연계가 됐으면 좋겠고요. 자, 이따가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보시죠. 지금 시각 11시 22분이고요. 아이고, 넘나 춥다가, 아이고, 어제는 효성 해링턴에서 아주 그냥 콜이 쏟아지더니만은 오늘은 콜이 없어서 좀 존버하다가 바로 나왔어요. 바로 나와서 버스가 있길래 인덕원역 내리자마자 요 콜을 잡았습니다. 네, 마천동 가고요. 감일동이랑 애매모호한 그 지역이긴 한데, 아이고, 이제는 아파트촌으로 좀 돌아다녀야죠. 예, 다시 동쪽으로 갔다 이제 서쪽으로 서진하게로. 오늘은 서울 처음 들어가네요. 일단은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12시고요. 여기 도착하자마자 공덕동 27,200포인트 들어와가지고 요거 추천가로 들어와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11시 44분, 12시 44분. 여기 공덕동입니다. 애오개, 아현동. 애매한 바운드죠. 애매한 바운드. 그래서 아파트에서 콜이나 하나 꼭 찢어줬으면 좋겠는데 오늘 상대적으로 콜이 별로 없네요. 예. 상대적으로. 빨리, 이럴 때는 빨리 집에 복귀하는 게 최선입니다. 괜히 삐대고 있으면은 <laughs> 괜히 그냥 진짜 나가리 되니까 빨리빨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콜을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복귀콜을 이제 타야 됩니다. 복귀콜, 복귀콜. 힘드네, 힘들어. 자, 이따 보시죠. 케케. 자, 지금 시각 1시 53분. 여기는 어디게요? 여기는 송파 장지동 위례 신도시입니다. 왜 왔냐? <laughs> 도화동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콜이 안 뜨는 거야. 그래가지고 뭐 어쩌겠어요. 요거 3만원짜리, 24,000포인트짜리 들어오니까 그냥 왔죠 뭐.
오긴 왔는데, 자, 여기서는 뭐 볼 거 있나요? 가락동, 문정동 쪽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왠지 첫차 각인데 첫차 안 타고 싶긴 한데 <laughs> 집에 가고 싶다. 자, 오늘 카카오 적응기를 좀 더 체험해보고 싶어서 한번 더 와봤어요. <laughs> 일단은 위례에서 뭐 좀 줬으면 좋겠다. 아, 불이 다 꺼졌어. 아파트 분위기 완전 안 좋다. 빨리 갈게요. 자, 이따 콜 잡고 나타날게요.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2시 30분이고요. 위례에서 빠져나오니까 위례에서 또 이 콜이 뜨네요. 이 콜이 떠가지고 가락동에 있다가 또 다시 택시 타고 창곡동으로 들어가서 이 콜을 잡고 은평구로 가겠습니다. 자, 이따 보시죠. 네, 지금 시각 3시 13분이고요. 송산동 도착을 했습니다. 송산동, 중산동, DMC 쪽이죠. 네. 오기는 잘 왔습니다. 오기는 잘 왔는데 여기서 이제 복귀콜 쪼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고, 아무튼 오늘은 9월 1일, 참 이 9월 1일부터 이 카카오 콜이 포인트콜로 전국 시행이 되면서 사장님들의 많은 탄식이 막 들려왔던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참 탄식을 많이 했는데, 와, 정말 힘들었네요. 정말 오늘 같은 날, 이제 막 9월달 열심히 해야지 했는데 이게 뭐예요, 이게. 아, 진짜 힘들다, 힘들어. 매일매일이 적응하는 대리 아닙니까? 대리 세상은 요지경! <laughs> 요지경이니까 한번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러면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내일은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성남 정자동으로 가요. 정자동에서 왠지 처음 스타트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내일 뵙는 걸로 하죠. 자, 그럼 지금까지 대리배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